안녕하세요. 소소한 날들의 박소은입니다. <laughs> 우리 콩이가 나무에 올라가 있습니다. 아이고 귀염둥이. 아줌마 양봉장에 오니까 이렇게 따라왔습니다. 콩이 <laughs> 이거 뭘까요? <laughs> 이런 날에는 말벌들이 많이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말벌을 잡으려고 왔습니다. 비가 많이 안 와서 그냥 나와봅니다. 아이고, 여기는, 여기는 꿀벌들이 막, 막 이랬지. 막 나와서 죽어있고 난리네요. 음. 애들 나름대로 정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야, 태풍이 심하진 않아요. 심할 것 같았는데. 땅콩아, 그 벌, 벌 쏘인다. 조심해라. 한 번씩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 한 번씩. 음. 아직까지 말벌은 오지를 않습니다. 안 돼. 이거 꺼내 끌면 안 돼. 땅콩아, 점프. <laughs> 땅콩이 점프. <laughs> 땅콩이, 땅콩이. 어우, 잡았다. 아이고, 이거 또 끌면 안 돼. 땅콩이, 오! 땅콩이. <laughs> 아이고, 정말. 땅콩이 잡으러 가야 되겠다. <laughs> 옥수수에 바람이 날리니까 그렇지? 어. 아이고, 이 바람이 붑니다. 또 바람이 불고. 야, 바람이 붑니다. 바람이 불어요. 저희 막내가 <laughs> 호박잎을 참 좋아하거든요. 호박쌈을 좋아해요. 애가 쌈을 좋아해가지고 뭐 이 쌈도 좋아하고 호박쌈도 좋아하고. 이제 호박쌈은 좀 안 써니까 더 잘 먹네요. 어제도 간장에 썩썩 비벼가지고는 <laughs> 깔치가 있으니까 깔치 한 동가리랑 깔치 한 그 조금 떼가지고는 싸줬더니 어휴, 씨, 말벌 나왔습니다. 말벌, 어, 잠시만요. 한 마리 잡았습니다.
말벌이 보면 가끔씩 볼 때 그 꿀벌을 잡으려고 잠시 있잖아요. 집중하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 집중할 때 탁 잡으면 돼요. 이야. <laughs> 저희 땅콩이가 개구장이입니다. 에너지가 넘쳐요. 좀 저희 집에 있는 아이들은 다 에너지가 넘쳐요. 아이고, 땅콩 한번 올라가 볼래? 슈! 음. <laughs> 도전, 도전! 아직까지 대추말벌은 안 와서 다행이네요. 대추말벌이 또 한 번씩 오게 되면 대추, 대추말벌 조금 더 있다가 오더라고요. 보니까 대추말벌이. 아이고, 우리 땅콩이가 언제 또 저리 올라갔노? 금세 올라갔네요. 저렇게요. 이야. 오, 땅콩아, 언제 그리 올라갔어? 잘 올라가는데 나무 타기 신사인데 올라와 볼까? 땅콩이? 날 잡아줘. <laughs> 날 잡아줘. <laughs> 넌 정말 멋진 나무 타기에 멋진 고양이야. <laughs> 이야, 우리 땅콩 멋있네. <laughs> 까꿍. 땅콩아, 까꿍. 고양이를 키우다 보니까 고양이가 한 번씩 저렇게 놀고 있으면 참 귀여워요. <laughs> 아이고, 그 심심하지가 않습니다. 지금은 비는 안, 비는 사부작 사부작 와요. 조금씩 조금씩 오고. 네. 이제 말벌도 그러진 안 오는 것 같아요. 음. 이제 바람이 좀 달라, 다르네요. 바람이. 바람이 달라요. 조금 전에 보니까 말벌이 우리 그 뭐더라 꿀벌 잡아가지고는 어, 잔디에서 잡아가지고 막 먹고 있는 장면이 찍혔거든요. 아, 이놈의 새끼 아주. <laughs> 아이고, 그러게요. 아이고, 나뭇잎을 하나 물고 가는 우리 백호, 우리 <laughs> 백호가 아니고. <laughs> 오, 여치를 잡았구나. 또 여치를 어떻게 하려고, 어? 갖고 놀라고 하지, 우리 백호. 백호 아니고 우리 <laughs> 땅콩이, 우리 아들.
나비도 한 마리 날아가고 호랑나비가 한 마리 날아가네요. 아이고, 점프하는데 어쩔까? 방아깨비 어쩌노? 여치가 엄마야. 어이구, 한 번에 잡았고. 아이고야, 우리 땅콩이. 음. <laughs> 오, 오. 먹는 건 아니, 엄마야, 먹나? 응? 먹나? <laughs> 설마. 그래서 지도 잡아 먹잖아, 맞지? 아이고야, 실컷 갖고 놀다가 또 할긴갑네, 우리 땅콩이가 보니까. 어? 실컷 갖고 놀고 할긴가 봐. 어? 어떻게 하려고 볼까? 응? 으. 어쩔까? 엄마야, 날라왔네. 아줌마는 이제 갈란다, 야. 누구 하는, <laughs> 너 둘이 살아서 해라. 아줌마는 못 본 척 할란다. 그러게요. 이제 저쪽 편으로도 가봐야 되겠어요. 저쪽 편에 이제 날이 점점 좋아지고 하니까 꿀벌들이 엄청 나옵니다. 엄청 꿀벌들이 엄청 나와요. 음. 말벌은 아직까지는 오질 않았어요. 어, 방금 말벌 소리 났는데. 말벌 특유의 날개짓 소리가 있잖아요. 났었어요. 저쪽으로 가봐야 되겠다. 저쪽에 한 마리 왔을라나? 음, 아직 안 왔습니다. 그냥 날라가, 아, 맞네. 저 맞아요. 저 보세요. 저의 소리가 들리죠? 대단하죠? 저. 어, 날 말벌 소리가 들렸거든요. 잡아보겠습니다. 저 너무 쎄. 오늘도 킬. <laughs> 이제는 말벌 소리만 들어도 압니다. <laughs> 양봉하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양봉하지 않는 분들도 보니까 그 어떤 분이 그 양봉하지 않는데 그 대추말벌을 표현하는 걸 그걸 헬리콥터 소리가 난다면서. <laughs> 어, 그만큼 바람 소리가 강하죠. 대추말벌을. 아이고, 우리 땅콩이 먹고 있습니다. 지금 맛있게. 어떡합니까? <laughs> 잡아먹고 있었어요. 앙앙앙앙앙.
아우, 다리가 잘리고. 아우. 아이고, 불쌍한. 어, 날라갔네? 안, 안 잡으면 풀 잡아 먹었나? 풀 뜯어 먹나? <laughs> 맞죠? 다행이긴 다행이다. 왠지 꼭 먹는 것 같았는데 아니었나? <laughs> 아이고. 어? 이쪽에는 또 왜 이렇지? 여기 보니까, 엄마야, 엄마야. 여기 보니까 여기 좀 이상한데, 이쪽 판이. 애들이 많이 나와 죽어 있고, 물이 난, 물이 들어갔나? 미안해. 물이 많았나? 물이 침수당했나? 아이고, 진짜 왜 이렇지? 아니, 한번 열어보고 싶네. 물이 샜나? 꿀벌이 테러를 당했나? 그러게요. 다른 데는 꿀벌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음. 태풍이 물러가는 간 것 같아요. 우리 옥수수 밭에 있는 옥수수들을 세워줘. 어. 갱이도 다 세워주고. 그래도 옥수수가 지금 한 그래도 크게 안 자라서 세우면 세워지, 세워지거든요. 세워줘야 되겠어. 참. 아유, 이 조그만 아이가 조그만 한 개 달고 그래도 자기 본분을 다해서. 아유, 나도. 아이고야. 아, 그러게요. 물통은 다 빼줘도 되겠다. 얘는 또 물통에서 뭐하니? 응? 아비야, 뭐하노? 응? 야, <laughs> 이제 해가 나옵니다. 해가 나오고 그래요. 응. 옥수수만 이제 갱이 들고 와서 조금 세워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야, 꿀벌들이 이렇게 막 활동하는 거 보니까 이제 다 지나간 것 같아요. 여기는 왜 이렇게 회전을 하지? 이 꿀벌들을. 어, 바람이 불고 꿀벌들이 날리고. 음, 꿀벌들 소리가 좋습니다. 들리시나요? 꿀벌들의 소리? <laughs> 다행히 여기는 큰 피해가 없어서 다행입니다. 태풍이 워낙에 애가 노려가지고는 올라오면서 많이 세력이 약해졌나 봐요. 음, 꿀벌들의 소리 들어봅니다. 뭐라고 말하는지. 아우 정말. <laughs> 이제 꿀벌들 식량을 좀 챙겨줘야 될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지금 식량 안 준 지가 꽤 됐어요. 땅콩! <laughs> 땅콩아 가자 이제. 꿀벌들 잘 있고 말벌들도 그래 없네. 한 마리 왔다 또. 아우 잡아간다. 엄마야, 봐봐요, 봐봐요. 이놈의 새끼, 내 새끼를 잡아가다니, 이 나쁜 놈. 봐요, 이게 있거든요. 얘만 죽이면 돼요. 네, 어디 도망가려고. 어, 잡았어요. 이 나쁜 녀석. 어? 우리 꿀벌들은 도망가라 빨리. 날라가. 어서 날라가. 도망가. 이놈의 새끼가요. 어? 아줌마한테 딱 걸리려고. 어?
아줌마를 못 가게 하네. 또 한 마리가 또 날라왔습니다. 아, 봐요. 어, 어, 어. 아우, 아우, 정말. 아우. 아, 내 손잡이를, 아, 아, 미안하다, 얘야. 저, 저 녀석 올 때까지 기다리자. 아, 아, 조금만 바로 했으면 되는데. 아, 파리채가 좀 작고, 파리채가 좀 작아요. 지금 부서져가지고는. 아우, 이러고 나면 정말, 뭐라 해야 되나. 아, 좀, 심장이 아픕니다. 아, 저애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어요. 저 녀석 틀림없이 올 거예요. 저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아, 정말. 아, 땅콩아, 맞지? 저 나쁜 녀석이 와가지고는 냉큼 우리 꿀벌 잡아가지고는. 아, 잠시만요. 꿀벌들이 막 다 돌아다니니까 엄청난 꿀벌, 그 말벌들이 또 조금씩 오기 시작합니다. 말벌 잡을 때 제일 기분 좋을 때는요, <laughs> 잡아가고 있는 꿀벌을 탁 잡아가지고는 말벌만 딱 죽이고 그 꿀벌을 날려 보내줄 때가 제일 좋아요. 가장 좋은 거는 잡아가기 전에 잡는 게 제일 좋은데, 그리고 가장 안 좋을 때는 <laughs> 아, 아슬하게 놓쳤을 때잖아요. 그때 되면 정말, 어, 분노 게이지가 <laughs> 엄청나게 솟아오릅니다. 아우, 정말. 근데 말벌이 정말 빨라요. 한번 잡혀, 잡힐 뻔했던 말벌은 이제 아니까 그 애들이 잘 피해 도망가요. 근데 한 번도 안 해보, 당해보지 않았던 말벌은 이제 잡기가 쉬운 거죠. 말벌채가 가기 전에 막 움직이는 애는 한번 잡혀본 애라서 그 애들은 이제 그만큼 하다가 도망가 버려요. 근데 뭣도 모르고 있는 아이는 한 번도 이제 잡혀보지 않은 아이인데, 아, 괜찮습니다. 이제 맑게 갠 하늘 위로 꿀벌들이 날아다닙니다. 야, 바람이 불고 좋습니다. 다들 태풍 피해는 없으신가요? 바람을 느껴보자요. <laughs> 바람이 불어줍니다. 야, <laughs> 오늘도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시간 되세요. 안녕.